오늘 은혜 받으실 하나님의 말씀은 창세기 팔 장 십삼 절에서 이십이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창세기 팔 장 십삼 절에서 이십이 절까지의 말씀. 제가 가진 성경으로는 구약성경 십 면, 구약성경 십 면 전후에 있는 말씀입니다. 다 찾으신 줄로 믿고 저 한 절, 여러분들 한 절, 아, 다 같이, 다 같이 합독하시겠습니다. 시작. 육백일 년 첫째 달 곧 그달 초하룻 날에 땅 위에서 물이 걷힌지라. 노아가 방주 뚜껑을 제치고 본즉 지면에서 물이 걷혔더니 둘째 날 스물일의 날에 땅이 말랐더라. 하나님이 노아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너는 네 아내와 네 아들들과 네 며느리들과 함께 방주에서 나오고 너와 함께한 모든 혈육 있는 생물 곧 새와 가축과 땅에 기는 모든 것을 다 이끌어내라. 이것들이 땅에서 생육하고 땅에서 번성하리라 하시매 노아가 그 아들들과 그의 아내와 그 며느리들과 함께 나왔고 땅 위의 동물 곧 짐승과 모든 기는 것과 모든 새도 그 종류대로 방주에서 나왔더라. 노아가 여호와께 제단을 쌓고 모든 정결한 짐승과 모든 정결한 새 중에서 제물을 취하여 번제로 제단에 드렸더니 여호와께서 그 향기를 맡으시고 그 중심에 이르시되 내가 다시는 사람으로 말미암아 땅을 저주하지 아니하리니 이는 사람의 마음이 계획하는 바가 어려서부터 악함이라. 내가 전에 행한 것 같이 모든 생물을 다시 멸하지 아니하리니 땅이 있을 동안에는 신음과 거둠과 추위와 더위와 여름과 겨울과 낮과 밤이 쉬지 아니하리라. 아멘. 이 시간 담임 목사님 나오셔서 말씀 전해 주시겠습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지난밤도 편히 쉬고 단잠 자게 해주시고 이 새벽을 깨워서 새벽기도의 용사가 되게 불러주시니 고맙습니다. 오늘도 말씀하여 주실 주님을 찬양하며 신뢰합니다. 그 말씀 통하여 생명의 양식을 삼게 하시고 하루를 살아가는 힘을 얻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할렐루야. 우리 아버지 하나님은 사랑이십니다. 그 하나님은 여러분과 저를 사랑하십니다. 또한 그 하나님은 여러분과 저를 위한 놀라운 계획을 갖고 계십니다. 팔월 십육일 목요일 새벽, 화요일 새벽 기도를 통해서 다시 한번 저와 여러분이 우리 주님의 풍성한 사랑을 체험하시고 또 우리를 향한 놀라운 계획을 발견하게 되시기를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저는 오늘 봉독한 창세기 팔 장 십삼 절로 이십이 절의 말씀을 중심으로 예배자로 살아갑시다 라고 하는 제목으로 여러분과 함께 은혜를 나누기 바랍니다. 저를 따라해 주시기 바랍니다. 예배자로 살아갑시다.
예배자로 살아갑시다. 이 말씀은 이십 절에 근거했는데요. <clears throat> 노아가 여호와께 제단을 쌓았다라는 말씀을 근거로 여러분과 함께 은혜를 나누기 바랍니다. 오늘 말씀을 보면 이제 그 홍수가 거치면서 그 노아가 새도 보내보고 비둘기가 푸른 잎을 가져가도 봤지만 자기 자, 자기 의지로 나아가지 않아요. 끝까지 기다립니다. 하나님의 음성을 기다리는 그 노아의 기다림. 그리고 주의 말씀에 순종해서 노아가 방주에서 나오면서 제일 먼저 한 것이 바로 예배였다는 것. 제단을 쌓고 어, 그 정결한 짐승과 새를 가지고 제물을 드렸다는 것. 그게 바로 예배였다는 거거든요. 그리고 하나님께서 그 향기를 맡으시고 어, 새로운 복을 내려주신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어, 어떻게 말하면 부제를 붙인다면 새로운 시작, 새로운 예배, 새로운 축복의 말씀이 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것은 우리 신앙생활에 적용한다고 한다면 사실 오늘 말씀은 대개 송구영신 예배나 신년 주일 예배 때 많이 해요. 왜냐하면 여기 십삼 절에 육백일 년 첫째 달 곧 그달 초하루, 그러니까 육백일 년 일월 일일 날이라는 말을 해가지고 이제 새로 시작한, 새로운 시작에서 말씀을 많이 전하는데, 그것이 일 년 단위라면 그렇지만 사실은 한 달 단위로 뭐라면 또 그것도 첫날이 되겠고, 일주일 단위라면 첫 주일 첫 아침이 되겠고, 날마다 다니면 매일 첫 시간, 즉 우리가 드리는 새벽 기도회, 새벽 예배가 됩니다. 그래서 모든 것에 새로운 시작, 하나님께서 인류를 창조하시고 출애굽하신 다음에 가나안 땅에 들어가게 하셨던 그 모델이 우리가 인생을 살아가는 모습 아니에요. 지금도 어, 죄악의 그, 그 광야, 죄악의 광야를 지나가가지고 지금 가나안에 정착해서 살지만 계속 문제를 갖고 있지만 언젠가는 영원한 안식에 들어가잖아요. 이 모델이 창조에도 적용되고 개인의 삶에도 적용되지만 더 좁게 말하면 우리 날마다의 삶, 특별히 개인의 삶에서 적용돼야 할 거예요. 우리가 자고 일어난다는 것은 어찌 보면 우리가 안식을 누린다는 거거든요. 죽음을 지나 천국에 가는 것을 상징하는 거예요. 세례가 그런 것처럼 하루하루가 그런 삶이 되고 있고 그것을 깨닫고 이해하는 자들이 이 새벽 첫 시간을 주님께 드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새벽 예배라고 하는 것, 새벽 기도라는 것이 그만큼 중요한 거예요. 지나간 하루는 잊어버리는 거예요. 다시 갈 수 없어요. 정리하는 거예요. 그리고 잠을 통해서 어떤 죽음을 상징하는 자금을 통해서 안식을 누리고 첫 시간에 새롭게 예배하는 거예요. 마치 하나님께서 노아 보고 방주에서 나오라 한 것처럼, 나사로 보고 나오라고 했던 것처럼 우리 보고 일어나서 잠에서 깨어서 새로운 하루를 시작하라고 불러주신 거예요. 저와 여러분 그 부르심을 받고 이 자리에 나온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나오려고 하는 의지도 강하지만 더 놀라운 것은 주님께서 불러주신다는 거예요. 그리고 그 부르심에 순종해서 우리가 나온 줄로 저는 믿습니다.
이러한 우리가 주님께 드릴 것은 바로 노아의 모델을 따라서 새로운 예배를 드리는 거예요. 날마다 드리는 새벽 기도이지만 새로운 마음과 새로운 자세로 주님께 예배하는 것이죠. 이거 오늘 드리는 이 새벽 기도가 그런 거예요. 그리고 주님께서는 이것을 기뻐 받아주시면서 그 향기를 맡으셨다. 이 얘기는 뜻이 뭡니까? 받아들여, 예배가 드려졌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배라고 하는 것은 드려지는 예배도 있고 드려지지 않는 예배도 있다는 것을 기억해야 됩니다. 여러분, 우리가 예배자로 주일날 예배당에 앉아있다가 다 예배하는 게 아니에요. 우리가 어떠한 마음과 어떠한 자세로 어떻게 주님께 나아가냐에 따라서 하나님께 열납되는 예배가 있는가 하면 열납되지 않는 예배도 있어요. 모든 형식은 다 갖춰요. 헌금도 하고 찬양도 부르고 일어났다 앉았다 다 하지만 만약에 그의 마음이, 그의 중심이 하나님을 향해 있지 않다면 그것은 진정한 예배라고 할 수 없어요. 드려졌다고 할 수 없는, 그건 자신이 알아요. 물론 자기가 착각해서 나는 왔다 가니까 예배를 잘한다라고 할 수 있긴 하지만 적어도 우리가 바른 신앙의 양심을 가지고 살아간다면 내가 오늘 진정으로 예배를 드렸는가 안 드렸는가를 알 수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사실은 우리가 실제로 살아가는 삶이 예배자의 삶이잖아요. 사역자의 삶은 어, 차선입니다. 최선이 예배자의 삶을 사는 거예요. 그 예배를 통해서 사역에 나와야지, 예배자의 마음이 아니고 사역만 하다 보면 상처받고 시험받고 판단하고 정죄하고 계속 마음이 지옥같이 돼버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성도의 삶을 산다고 하면서도 그 마음에 편함이 없다든지 자꾸 불평과 불만이 나온다든지 누가 잘못하는 게 보인다든지 지적하고 싶다면 그 문제가 거기에 있는 것이 아니라 내가 과연 예배자로 살아가고 있는가를 다시 돌이켜보는 거예요. 내가 예배자로 산다고 하면 그러한 모습도 없어질 것이고 남들이 나에서 뭐라고 판단해도 중요하지 않은 거예요. 흔들리지 않는 거예요. 하나님과의 나의 관계가 바로 선다면 신앙은 바로 그런 겁니다. 그렇게 해서 그것이 옆으로 퍼져가서 이웃과의 관계가 바로 된다면 그것이 바로 십자가의 신앙이고 그것이 진정한 예배자 삶이 되는 것이거든요. 그런데 이 핵심을 자꾸 놓치다 보니까 개인도 가정도 교회도 공동체 안에서 자꾸 문제가 생겨요. 갈등이 생기고 미움 시기 질투가 생기는 거예요. 자기 의가 드러나면서 왜 나같지 못해? 왜 나는 이렇게 해도 저 사람은 그렇지 않아? 하나님 앞에서는 그런 게 없잖아요. 그러니까 그 부분이 바로 서야 우리가 다른 부분도 정리되는 것. 그러니까 모든 실타를 푸는 첫 그, 아, 푸는 이 시작이 뭐냐면 바로 예배에 있다는 것이죠. 물론 우리 이걸 기도라고도 말하기도 하고 예배라고 말하는데 결국은 예배 한 부분이거든요. 사람을 만나기 전에도 예배해야 돼요. 일을 하기 전에도 예배해야 돼요.
예배를 하기 전에도 예배해야 돼요. 그러니까 그 중에 가장 기본적인 게 뭡니까? 기도하는 거. 물론 예배에는 찬양도 있고 기도도 있고 말씀도 있지만 우리가 진정한 예배자로 살아가는 것은 뭐냐면 기도하는 거예요. 기도. 매 순간순간마다 기도하고 시작하는 거예요. 오늘 하루 시작하기 전에 새벽 기도와 새벽 예배를 통해서, 또 사람을 만나 일터에 가기 전에도 기도함으로, 또 일을 시작하기 전에도 기도함으로, 또 밥을 먹기 전에도 쉬기 전에도 뭐 기도함으로 예배자로 서고 살아간다면 많은 경우에 우리가 실수와 실패를 극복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런데 바쁘다는 이유 때문에, 급하다는 이유 때문에 그걸 놓쳐버려요. 그리고 거, 거기서 우리가 실수를 하게 되는 거죠. 그리고 돌이켜보면 아차, 내가 바로 예배자로 서지 못했구나를 깨닫는 거예요. 깨달으면 감사한 거죠. 깨닫지 못하는 사람들도 너무나 많아요. 신앙생활 오래 했다고 하면서도, 직분 받았다고 하면서도, 심지어는 목사, 장로, 권사, 집사라고 하면서도 그걸 놓치는 거예요. 그리고 그 이유를 몰라요. 예배하지 않았기 때문에 그것을 이해하지 못하고 자꾸 그때부터 판단하고 핑계하고 정죄하고 나 스스로를 정죄하는 거예요. 난 이것밖에 안 돼. 맞아요. 우리는 그것밖에 안 돼요. 여러분, 우리가 우리 자신을 아무리 생각해봐요. 잘난 게 없어요. 잘나봐야 도토리 키재기죠. 예? 신앙생활 연장가 길어야 뭐 이삼십 년, 주님이 볼 때는 아무것도 아닌 거예요. 찰나 같은 게 찰나 같은 거. 직분 맡은 것도 마찬가지고요. 또 있으면 얼마나 있어요. 배웠으면 얼마나 배웠어요. 하나님 보시기에는 다 같은 거예요. 다만 우리가 그것을 가지고 얼마나 그것을 주께 드리고 주의 뜻대로 살기 위해서 애쓰는 것이 아니라, 내가 아니라, 내가 원하는 것이 아니라 아버지의 뜻이 이루어지길 원하면 살려면 기도하고 예배해야 돼요. 나를 날마다 쳐서 바울처럼 십자가 앞에 복종시키는 거예요. 그런 의미에서 우리가 새벽 기도를 하는 것과 안 하는 것은 엄청난 차이가 있어요. 물론 형편과 사정이 허락되지 않아서 새벽에 나오지 못하고 개인적으로 예배하는 것 좋지만, 그러나 모든 예배의 시작은 공동체적인 예배입니다. 그래서 주일 예배가 그만큼 중요한 거예요. 우리 선배들이 왜 그렇게 주일 성수를 강조했는가? 바로 거기서 그 공동체적인 예배를 통해서 우리가 은혜를 체험하고 복을 받고 힘을 얻는 거예요. 그리고 그것을 가지고 세상에 살아나가는데, 여러분, 일주일에 한 번씩 예배하면 일주일 텅 비면은 그 사람 살 수 있겠어요? 우리가 경험으로 알지만 안 되잖아요. 하루 이틀도 못 갈 때가 있어요. 그걸 극복하기 위해서 수요 예배라는 게 생겼어요. 징검다리처럼 건너뛰는 거죠. 그래도 안 돼요. 금요 심야 기도가 있어요. 그래도 안 돼요. 매일 새벽 기도가 있는 거예요. 물론 매일 새벽 기도도 그날그날 실수 많이 하지만 적어도 이러한 패턴을 통해서 우리가 예배자의 삶이 무엇인지 알게 되고 예배자의 삶을 살아간다면 많은 경우에 다른 사람과 비교할 수 없이 실수를 극복하게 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개인적인 삶에 있어서 이 새벽 기도는 그만큼 중요한 거예요. 안타깝기는 어, 지난번에 그, 어, 요번에 이제 코로나가 다시 시작하면서 어, 그 태풍이 지나가면서 출석이 죄송하죠, 확 줄어버렸어요. 여러분 주의 한번 보셔요. 보통 사십여 명 이상 나오던 것이 지금 한 이십여 명밖에 안 돼요. 이유가 무엇인지 잘 모르겠어요. 나름대로 교육자들이 분석하고 노력하고 있는데 저는 굉장히 위기라고 생각을 합니다. 뭐 새성전 건축도 얘기하고 뭐 다시 뭐 우리 교회 다른 교회에 비해서 많이 회복된다고 하지만 저는 그거보다 중요한 게 사실은 새벽 기도의 용사들이에요. 매일 기도대의 용사들이에요. 금요 심야 기도의 기도자들이에요. 주일날 예배 하나만 가지고 예, 예배자로 성공했다라고 말할 수 없어요. 저는 제가 볼 때는요. 날마다의 삶에서 어떠한 예배에서 살아가느냐. 그런 분 그럴 수 있겠죠. 목사님, 나 교회 안 나와도요, 내 시간 다 가져요. 경건의 시간. 할렐루야. 그럼 좋은 거예요. 그러나 솔직히 과연 몇 분이나 될까요? 그런 분들이. 저희 교회에서도 거리 때문에 우리 교회 못 나오고 다른 교회 새벽기도 가는 분 제가 알아요. 얼마나 감사한지 모르겠어요. 그러나 교회 새벽기도 나오지 않고도 자기의 개인의 경건의 시간을 가지고 시작하는 사람 많지 않아요. 제가 아는 분 중에는요. 억지로라도 나와서 예배하는 게 은혜 받는 거예요. 그리고 그게 사는 길입니다. 이 오늘 말씀을 통해서 그것을 놓치지 않을 수 있기를 바라요. 자, 이, 어, 홍수 시작 전부터 보면요, 어, 약, 어, 일 년여가 넘은 다음에, 어, 물이 걷히기 시작하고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해서 노아가 나오게 돼요. 그 시간 같은 거는 여러분이 뭐 책을 보거나 계산해 보면 다 나올 수 있어요. 어, 그 육백 년 이월 십일에 방주로 들어가죠. 그리고 일주일 뒤에가 비가 오기 시작하는데 사십 일 사십 야를 비가 와요. 그리고 백오십 일 동안 바람이 불어요. 바람에서 땅이 마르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물이 줄어들기 시작해요. 그 다음에 산들의 봉우리가 보이기 시작해요. 그리고 또 사십 일 동안을, 어, 노아가 살펴보고 칠 일 또 새를 보내보고 또 칠 일 뒤에 보내보고 칠 일 뒤에 보내봐서 그 비둘기가 감람나무 잎사귀를 가지고 온 다음에 그 다음에 이제 내 땅을 내다봤더니 마르기 시작한 거예요. 그때가 육백일 년 일월 일일이에요. 그리고 그날 곧장 나오지도 않아요. 그 이, 아, 십사 절에 보면 육백일 년 둘째 달 이월 십칠일에 서해서 땅이 말랐어요. 그때도 노아는 안 나와요. 그 십오 절에 하나님이 노아에게 말씀하실 때 순종하는 거예요. 이게 키입니다. 신앙은 어떤 면에서 기다리는 거예요. 내 소견이 옳은 대로 내 생각에 맞은 것 같아서 즉시 말하고 행동하는 것이 아니라 주님의 때를 기다리는 거예요. 타이밍이 중요해요. 우리가 바른 얘기 또, 어, 옳은 얘기 했지만 시기 적절하지 않아서 실패하는 경우가 얼마나 많아요. 얘기 자체 내용으로 볼 때는 문제가 없어요. 그런데 타이밍이 맞지 않아요. 때가 맞지 않는 거예요. 그러므로 우리가 많은 실수를 하거든요. 중요한 것은 주님의 때를 기다려요. 노아는 기다렸어요. 자기가 다 살펴보고 준비하면서 한 창문도 열어봤지만 자기 의지대로 행동, 어, 땅이 말랐으니까 나가야지 안 그랬어요.
우리가 상식적으로 보더라도 그렇게 일 년여 동안 물이 젖은 땅이 쉽게 마르겠어요? 만약에 땅 봐서 땅 봤다고 뛰어내렸으면 아마 진흙벌에 빠져 죽었을지도 몰라요. 여러분, 뻘이 깊으면 그런 일이 생기잖아요. 노아는 그렇지 않았어요. 물론 그걸로 한 게 아니죠. 노아의 중심은 하나님의 마음에 있었어요. 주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시는가. 주의 명령에 순종하려고 하는 자세를 가지고 기다린 거예요. 오십칠 일 기다리는 게 쉽지 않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아니, 땅을 봤는데 일 년을 넘게 그 갇힌 공간 속에서 짐승과 뭐, 큰 소리 내는 코끼리, 사람 찌르는 고슴도치 뭐 얼마나 복잡했겠어요. 근데 여러분, 교회가 방주 같다 그러잖아요. 교회도 똑같아요. 교회 안에 코끼리도 있고 뱀도 있고 고슴도치도 있고 뭐 잘난 척하는 공작도 있고 다 있는 거예요. 여러분, 가만히 생각해 보세요. 그리고 사실은 저와 여러분도 그 중에 하나인 거예요. 어떤 짐승으로 표현될지 모르지만 어쩌면 그 짐승적인 마음이 다 있어요. 그러함에도 불구하고 막 뛰쳐나가고 싶어도 방주를 나가면 죽는 거예요. 교회를 떠나면 죽는 겁니다, 여러분. 신앙생활이 그래서 어렵고 힘든 거예요. 결코 쉽지 않아요. 공동체를 떠날 때는요, 제대로 신앙생활하는 사람은 저는 본 적이 없어요. 수도승이라도 옳지 못해요. 어느 한 부분을 쫙 뛰어날지 모르지만 전반적인 신앙의 모습을 본다면 옳은 바른 신앙이 아닌 거예요. 그래서 교회라고 하는 공동체 내에 사는 신앙생활이 중요합니다. 부대끼고 지치고, 여러분 그, 그 뭐, 그 똥 오줌 다 어떻게 했겠어요? 얼마나 복잡했겠어요? 물론 하나님 방법을 줘서 방도 막고 했겠지만 그 안에 일 년 동안 있는다고 생각해 봐요. 우리는 이 교회라는 방주 안에서 주님 나라 갈 때까지 있는 거예요. 그냥 마음에 안 들 때도 있죠. 답답할 때도 있죠. 내가 옳다고 하는데 따로 따르지 않을 때도 있지만 그래도 함께 살아가는 거예요. 에이, 못 살겠어. 튀어나가면 그 신앙은 위험한 신앙이에요. 실패한 신앙이 되는 거예요. 모세는 끝까지 주의 음성을 기다렸습니다. 오늘 우리에게 필요한 것이 있다면 예배도 중요하지만 주의 말씀을 듣는 거예요. 음성을 듣는 거예요. 기다리는 거예요. 그래서 주님께서 말씀으로 너 이제 나가라. 너 내 아내, 내 자식들 며느리 데리고 나가고 짐승을 다 내보내라 그래요. 그리고 그 말씀에 순종하니까 그때 노아와 가족이 나오고 모든 짐승들이 어, 기는 것, 뭐 새 종류가 방주에서 나왔다는 거예요. 네. 이 나오는 것도 생각해 보시죠. 이게 얼마나 복잡했겠어요. 그러나 하나님의 신묘막측한 방법으로 풀어주신 거예요. 이십 절 나오자마자 노아가 제일 먼저 한 것이 제단을 쌓고 정결한 짐승 새에서 제물을 취하여 번제로 드리는 거예요. 이게 예배자의 삶이에요. 그러니까 우리는 일하고 예배하는 것이 아니라 예배하고 일하는 거예요. 항상 예배자로. 그러니까 우리 달력을 보면 어, 월요일이 먼저가 아니라 주일이 먼저 아니에요. 이게 기독교적인 모습. 예배자로 선 다음에 그 다음에 일을 하는 거예요. 예배를 통해서 주님과의 관계가 바로 되고 모든 관계가 바로 정립된 다음에 살아가는 것이죠. 우리에게 항상 노아는 어떤 사람이었어요? 의인이었고요. 완전한 자였고요. 하나님과 동행했던 사람이에요.
그런 사람에게서 나오는 게 뭡니까? 바로 예배고, 예배를 통해서 그런 모습이 나오는 거예요. 저와 여러분에게도 이러한 일이 있기를 바라고 또 안타깝고 바라기는 우리 교회에서 좀 더 이런 제가 새벽기도 영상 자꾸 나오자는 게 그런 의미거든요. 좀 더 많은, 일반적으로 교회가 건강하다고 할 때는 재적 출석 성도의 십분의 일 정도가 새벽기도 나올 때 건강하다 그래요. 그러니까 우리 교회 같은 경우는 천 명을 안전하게 천 명, 지금은 아니지만 지금은 약 한 칠백 명 정도 출석하지만 천 명을 출석으로 잡는다면 적어도 백 명 이상은 새벽 기도에 나와야 건강하다, 안전하다라고 말할 수 있어요. 그 전까지는 저도 여러분도 위기의식을 갖고 기도해야 돼요. 어휴, 이러다가 뭐 새벽기도 없어지겠네? 뭐 미국 교회도 안 하니까 뭐 우리도 안 하면 되겠지? 그러면 그냥 서양 교회도 따, 교회 따라가는 거예요. 지금 한국 교회는요, 원하거나 원치 않거나 좋거나 나쁘거나 서양 교회를 약 이십 년 뒤를 따라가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도 점점점 그렇게 될 가능성이 지극히 높다는 거죠. 좀 더 가면 유럽 교회를, 미국 교회는 영국과 유럽 교회를 따라가고 있거든요. 지금 여러분 유럽 교회를 보세요. 영국 교회를 보세요. 교회가 다 뭐 양조장으로, 뭐 이슬람 사원으로, 술집으로, 파티한으로 팔려요. 새벽 기도는 뭐 있지도 않고요. 유럽 교회는 뭐 새벽 기도 있지도 않고 교인들도 많지도 않아요. 예? 그리고 삼 개월씩 여름에 방학해요. 휴가. 목사님부터 시작해가지고 삼 개월 동안 교회 문 아예 닫아버려요. 휴가해버려요. 그런데 우리라, 아예 우리는 절대로 그렇지 않을 거예요. 여러분, 역사는 반복되는 거예요. 우리가 깨어 기도하지 않으면, 그 깨어 기도하는 사람에 속하지 않으면 우리도 그렇게 될 수밖에 없어요. 여러분, 우리 교회 오래 계셨던 분 한번 보십시오. 예? 칠십 년대, 팔십 년대, 구십 년대, 이천 년대, 이천십 년, 이십 년, 이 한 오륙십 년 지나가면서 우리가 어떻게 변화됐는가. 그러니까 우리가 정신 차리지 않으면 정말 정말 위험해지는 거예요. 또 이런 얘기는 아무에게나 할 수도 없어요. 준비가 되지 않은 사람은 들을 귀도 없고 들어도 이해도 못하고 오히려 화낼지도 몰라요. 그래서 적어도 새벽에 나온 여러분들은 이게 바로 기도의 제목이 될 수 있게 바랍니다. 우리 개인의 기도도 중요해요. 그러나 적어도 이 교회라고는 하나님의 공동체가 어떻게 바로 설 수 있는가? 새성전 지금 나아질 것 같아요? 아니에요. 제가 성전 이야기하지만 하나의 희망과 소망을 보이는 것이 새성전 지었다고 교회가 좋아지는 것 아니에요. 문제는 성도예요, 성도. 나 하나, 내 가족, 내가 속한 공동체, 구역, 무슨 성경, 여기가 어떻게 변화되는 게 중요한 것이죠. 그리고 우리의 기도 제목은 여기에 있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여호와께서 향기를 받았다는 것은 여호와의 마음을 진정시켰다. 이 향기는요, 마음을 진정시켜주는, 안정을 주는 향기라고. 주님께서 그 예배를 보시고 아주 흠향하시면서, 우리 흠향이란 말 쓰죠. 우리의 기도를 흠향하여 주시옵시고 받아주면서 기뻐해달라는 거예요. 주님께서 기뻐하셨다는 거예요. 그걸 보시고. 그러면서 그 인류가 비록 죄악에 관영했고 패악하면서도 그래도 저주하지 않겠다고 두 번 말씀하셔요. 다시는 사람으로 말미암아 땅을 저주하지 않겠다. 또 모든 생물을 다시는 멸하지 않겠다. 하나님의 마음을 바꾸셔요. 이것을 사람들은 여호와의 자기 극복이라 그래요. 심판하겠다는 말을 자기 스스로 극복하신 거예요. 기독교회는 이런 것이 없어요. 주님께서 마음을 바꾸셨다는 게. 우리 하나님, 물론 이거 신학적으로 뭐 여러 가지 말 표현하지만 영원불변한 하나님이 저주하겠다는 마음을 바꾸신 거예요. 노아라는 의인을 보면서. 그리고 그것을 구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땅이 있는 동안, 땅이요, 땅이 있다는 얘기는 없을 때가 있다는 거예요. 땅도 사라질 날이 옵니다. 우리가 새하늘 새 땅 마지막 불심판하면 다 사라져 버리는 거예요. 땅이 있는 동안에는 심음, 거둠, 추위, 더위, 여름, 겨울, 낮과 밤. 이제 사계절이, 홍수가 생기기 전에 이런 계절이 없었어요. 비도 없었고 그냥 기가 막힌 환경하에서 사람들이 막 천년까지도 살았어요. 그러나 이 홍수가 생김으로 말미암아 이 비도 오고 계절이 생기고 덥고 추움이 생기면서 인류의 생명이 점점 줄어들어요. 그래서 지금 대개 말하기를 한 백이십까지는 살지 않겠느냐 그런 얘기를 합니다. 그러니까 이것도 하나님의 어떤 심판과 축복이 복합되어 있는 거예요. 중요한 것은 뭡니까? 노아와 같이 주의 음성을 기다리는 삶, 주의 뜻을 기다리는 삶, 그리고 제일 먼저 예배하는 삶, 그리고 예배자로서의 그 예배자의 복을 누리며 사명을 감당하는 삶, 이것이 저와 여러분에게 필요한 것인 줄로 믿습니다. 사랑하는 새벽기도 용사 여러분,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을 여기 불러주시는 것은 우리 복 받으라고 부르시는 게 아니에요. 핵심은 우리가 그 기도의 용사가 되는 거예요. 노아 같은 축복의 통로가 되는 거예요. 제가 수도 없이 축복의 통로를 말하지만 많은 경우에 그걸 생각할 때 내가 복 받는 것만 생각해요. 그거는 절반도 안 돼요. 중요한 것은 그 복이 흘러넘쳐서 축복으로 넘어가는 거예요. 우리가 그 통로가 되는 겁니다. 저와 그런 삶을 살 수 있기를 바랍니다. 주의 음성과 주의 뜻을 기다리십시오. <clears throat> 만약에 더디더라도 기다리시고 먼저 행동하지 마십시오. 그리고 무엇을 하든지 간에 먼저 항상 새로운 시작으로 예배하십시오. 매일 새벽 예배, 일하기 전에 예배, 식사하기 전에 예배, 무엇인지 하기 전에 새롭게 예배자로 쓰십시오. 그리고 주님이 주신 마음으로 진행하십시오. 그럴 때 하나님께서 여러분에게 새로운 복, 날마다 새로운 복을 주실 줄로 믿습니다. 이 새벽 기도회가 여러분께서 다시 죽었다 깨어나는 체험, 새로운 은혜를 받는 시간, 또 새로운 사명을 가지고 나아가는 시간이 되시기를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노아와 그 자걸, 자, 아, 가족을 통해서 또 홍수를 통해서 우리에게 항상 새로운 시작이 필요하며 또 그것을 위해서는 항상 주의 음성과 말씀을 기다려야 하고 순종해야 하며 우선 무엇을 하기 전에 먼저 예배자로 서야 함을 깨닫게 해주시니 감사합니다. 그리하여 예배자로 주의 은혜를 체험하고 새로운 복을 누리며 그 축복의 통로로 살아가는 하루하루를 누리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간절히 기도합니다. 아멘.